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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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터리가 어디서 왔나? 장구장에서 깨물든 장구장의 개새끼.
잘했어요.
산토끼 토끼야. 산토끼 토끼야 어디로 가느냐? 깜찍한 경제야 어디로?
몰라, 알 수가 없어. <laughs>
자, 다리 움직여주세요, 다리. 자, 머리 넘겨볼까, 머리. 영. 그렇지, 온몸 신나게. 흔들어, 그렇지. 흔들어, 그만.
아빠가 웃겨.
어, 웃겨, 아빠가?
아빠 다리가 너무 찔리는 거다. 아빠가 왜 이렇게 빨리
너 이렇게 안 흔들어?
힘들어.
바지 끌어올려, 바지 끌어올려. 왜 이렇게 춤을 추고 있나요? 응? <laughs>
그러다가 다시 찢어져.
너무 힘들었어?
엄마 다시 더 키만 해야.
응. 지금 해야 더 잘할 수 있어. 크면 잘 안 돼.
왜?
몸이 점점 굳어.
예, 예. 아우. 더러워.
어디가?
아니, 엄마, 엄마, 싫어.
머리 긁어 한 손으로.
이제 니니 안 울을 거야.
안 울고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친구 장난감 빌려주고 같이 놀 거야.
어, 역시 빌려주고 같이 노르니까 재밌지?
응.
리나 누워서 하는 건 안 돼. 앉아서 해. 누워서 하면 눈 나빠져, 리나.
아, 와우, 와우, 와우.
최린, 누워서 하면 눈 나빠져요. 앉아서 하세요.
아, 여기 있다, 했다.
어, 도미 잘하는데.
내가 받아줘. 딱! 다음에 무서워다! 무서워! 신, 신나! 야! 떨어져! 떨어지자. 떨어지자. 나는 안 떨어지는 거야. 아, 빨리 찍어. 떨어지자.
리나 응원해봐.
우리나라 이거다. 우리나라 이거다. 아빠, 아빠, 아빠.
왜, 왜?
같이 달리고 싶어져.
같이 달리기? 그럴까? 리나 아빠 봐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laughs>
토끼 토끼야, 정이로 가면요, 한국은
먹자고. 빨리 와, 리나. 너 내일 이거 유치원 안 갈 거지? 알았어.
엄마 쏟겠다, 야.
아, 하나, 둘, 셋. 응, 맛있지, 맛있지. 어휴, 싸.
토마스 전시회 가가지고 리나 엄마랑 아빠랑 뭐 하고 있을까 가가지고?
니니랑 같이 놀아.
그 애들만 막 뛰어노는 곳인데?
응?
그럼 안 되긴 하지.
어? 앉아있으라고?
어.
그러니까 니네는 막 엄마 아빠 또 모른 척하고 막 혼자 뛰어다니면서 놀 거 아니야.
커피숍 가던가 아니면 다른 데 가던가 해.
<laughs>
니네 이제 세워서 해, 세워서.
이렇게?
어. 없어. <laughs> 야, 그 감자볶음 해먹겠냐? <laughs> 리나 배고파서 그래?
응.
미안하다. 아빠가 오늘 매운 식당 데려가서 매운 거만 잔뜩 주더니 우리한테. 너 잘 때 우리 빵 먹었다. 좀 이따 또 사주고 그런 거지. 너만 먹고 그러면 뭐가 예뻐서 사주겠니?
근데
다 이따 또 사주지 말아야겠다. 오늘 그 한 개만 먹어라 그럼.
많이 먹고 한 번만 먹는 거다.
리나 아빠도 한 입만.
응.
여기 뒤에 한 입 줘, 아빠.
리나 이거 아빠가 준 돈으로 산 거야, 리나.
아! 야, 우리 아빠한테 가는 거야.
어?
준비 시작.
와.
다시 돌아가! 돌아가,
어디다 두고 가셨어, 산타 할아버지가?
문 앞에.
문 앞에?
응. 미라클 보스다!
진짜?
야, 이것 봐, 진짜.
진짜다.
와.
엄청 좋다.
엄청 좋아?
엄마, 임수는 미라클, 미라클 핑크랑 미라클 레드만 있대.
음.